모두 모두 비누의 새로 반갑습니다. 비누입니다. 현재 지금 메인 퀘스트는 전부 다 넘겼고 마법 레벨은 26이에요. 솔직히 레벨 26이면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26이기는 한데 22렙 때 전부 다 클리어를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여러분들 스토리는 꼭 한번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추천. 지금 보면은 <laughs> 84,400개면은 <laughs> 13만원짜리 하면은 8,000개 주거든요. 100만원 일단은 <laughs> 채웠어요. 아내가 이 영상을 보면 안 되는데 <laughs> 가뜩이나 요즘 힘든데. 이게 포인트가 조금 악랄한 게 충전을 하면은 충전 포인트가 쌓여요. 그래서 13만원짜리 하면은 6,480포인트예요. 즉 새들의 칭송 프로필 가려면은 12만 8천 포인트 모아야 되거든요. 12만 8천 포인트 쌓으려면은 얼마야? 거의 한 150, 거의 한 200만원 아니냐? 거의 200만원 가까이 써야지. 예, 여기 새들의 칭송 프로필 테드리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 끝까지 가려면은 100만원, 200만원 가까이 써야 돼요. <laughs> 이 낙설 이 지팡이도 갖고 싶기는 한데 일단 옷부터 일단은 얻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새의 노래. 야, 스킨 봐. 미쳤다. 이 게임에 100만원을 현질을 하게 되네요. <laughs> 뭐야? 카드 줘? 티에르토름 로코모토르 레전드 카드를 주는구나. 석상 2개 나오는 거. 거기다 카드도 이것저것 또 주네요. 매직 패스를 안 하다니 세상에. 바로 하죠. 이거에 대한 효율이나 그런 거를 알려드리기에는 아직까지는 제가 쪼렙이라서 일단 게임을 더 해봐야 될 것 같고, 자, 시즌 한정도 이제 가볼까? 기간 한정 판매들이 대체적으로 효율이 좋거든요. 3시간 10분 뒤에 만료돼. 6,400짜리 바로 바로 구매. 효율 따위 보지 않아. 어차피 이게 효율이 좋을 거야. 고급 마법 패키지는 보석이 3,000개가 필요하고 시즌 한정으로 이거를 뽑잖아요. 이거는 보석이 1,500개가 필요합니다. 고급 마법 패키지가 더 비싼데 확률이 더 높은 거였네요. 거의 3배거든요. 0.147이고 0.051이거든. 오스트레일리아 오파라이 새끼용을 어느 정도 이제 만렙을 찍고 싶다, 빠르게 만렙을 찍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뽑으시면 될 것 같고, 아니 나는 다 필요 없고 빨리 이거 뽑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전드 카드 나왔어. 오케이, 새끼용. 아, 이거 없었는데 드디어 나오네. 아, 근데 아브라카다브라가 진짜 안 나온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절대 쓰면 안 되는, 이거 쓰면은 바로 그냥 저기 아즈카반행이 있거든요. 아바다 케다브라가 여기서 나오네. 사실 아바다 케다브라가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니까 솔직히 뽑아도 그렇게 쓰일지 안 쓰일지는 사실 정확히 모르지만 그냥 로망이잖아요. 아바다 케다브라를 쓸 수 있는 로망, 금지된 마법 3대장 중 하나를 쓸 수 있으니까. 어? 바로 전설 카드?
아, 말포이가 나왔네. 전설 카드가 또 나와 여기서? 뭐가 나오려고? 아바다 케다브라 제발. 아바다 케다브라 제발. 아바다 케다브라 잠깐만 제발. 아바다 케다브라. 아이 뭐야 이건. 자, 기본 마법 패키지도 한번 좀 봅시다. 아, 기본 마법 패키지에는 애초에 에픽 등급까지밖에 안 나오네. 아, 이건데. 와, 아바다 케다브라. 아, 이거 좀 <laughs> 뽑고 싶다고요. <laughs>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와? 아니, 나 한 뽑기 하는데 내가. 전설 카드 제발. 아, 잠깐만, 전설 카드가 아니잖아 아바다 케다브라는. 그지? 좀 약간 다른 색깔로 나올 것 같은데 왠지. 와, 이거 뭐야? 프로테고 디아볼리카. 우와, 이거 뭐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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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나온 것 같아. 방금 녹색 나왔. 아바다 케다브라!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은데? 아바다 케다브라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비스 등급이야 얘는. 주문을 시전에 처음 명중된 적 유닛에 피해를 준다. 이 주문으로 적군 유닛 한 개를 처치할 때마다 피해가 플러스 25% 된다고. 적군 유닛 4개를 처치한 후에는 주문 효과가 명중한 적 유닛을 바로 처치하는 것으로 변경돼. 우와, 일단 써봐야 알 것 같아. 어? 오케이, 하나 더 나왔다. 뭐 나오냐? 마지막이었는데 과연 이왕이면 모든 카드를 다 얻었으면 좋겠네요. 부디. 아브라케다브라 말고 지금 크루시오였나? 못 얻은 게? 아, 아바다 케다브라 나왔네. 아브라케다브라 한 장 더 나오면서 레벨 올릴 수가 있게 됐고, 지금 안 나온 카드가 뭐냐면은 이거지. 크루시오가 안 나왔네. 100만원 가까이 해도 모든 카드를 다 얻는 거는 불가능이네. 이제 레벨업이 중요하거든요. 레벨을 올려야 돼. 근데 레벨 올리면은 돈이, 와, 돈도 엄청 많이 필요하다. 돈 이걸로는 택도 없네. 아바다 케다브라는 극도로 사악하고 잔인한 어둠의 마법이에요. 사용하시겠어요? Yes. 저거 쓰면은 바로 지금 아즈카반 행인데, 아, 일단 써보도록 하겠고, 아바다 케다브라를 쓰려면은 헤르미온을 써야 될 것 같아. 아바다 케다브라 쓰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좋아. 론한테 아바다 케다브라! 자, 론 새로운 스킨. 이거에다가 묶어주고, 묶은 상태에서 여기다 아바다 케다브라까지 파파파! 와! 459 데미지!
Monster spiders. Bombastic bomb. Explosive. Antipodean
여기서 이용 한번 뻗어주고
Antipodean Opaleye. Incendio.
인센디오 아브라케다브라 빠세 459. 데미지 강력하기는 하네. 야, 거기에다가 방금 헤르미온느 에코 덕분에 마력도 좀 줄어가지고 적은 마력으로 쓸 수가 있었죠, 아바다 케다브라를요. 이것 봐, 26만 2750 그만을 쓰면은 레벨이 한 방에 57까지 올라가네요. 지금 저는 어떡하지? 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와우. <laughs> 이렇게 레벨업이 한편에 레벨이 57이 됐어. 아무튼 지금 이제 <laughs> 마법 레벨 57 찍었습니다. 57 정도면은 그래도 좀 높은 편 아니야? 보니까 HP나 그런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추가 속성 보너스나 이런 게 이렇게 올라가네요. 잠깐만, 헤르미온느가 만약에 아바다 케다브라를 써준다면은 아바다 케다브라가 두 개가 나가는 거야? 잠깐만, 그러면은 좋아, 이걸로 한번 결투클럽 한번 가볼까?
Spider!
Brilliant.
I can do it with my eyes closed.
과연 아바다 케다브라를 둘이서 쓰면은 와, 데미지 304. 와, 반피 깎였어, 반피 깎였어. 한번 묶어주고 아바다 케다브라 한번 딜. 아, 앞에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네.
Antipodean Opaleye.
지금 보니까 아바다 케다브라가 직선상의 맨 앞에 있는 유닛을 공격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소환수로 막아버리면은 그 안 맞아. 그리고 보니까 캐릭터 밑에 뭔가 이렇게 녹색으로 띠 같은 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볼 때 적군 유닛 4개를 처치한 후에는 주문 효과가 명중한 적군 유닛을 바로 처치하는 것으로 변경되니까 이거를 빨리 많이 쓰는 게 좋네요. 아바다 케다브라로 4마리 잡고 마지막에 상대방 마법사를 맞추면은 그냥 그대로 게임이 끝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궁금하니까 <laughs> 아바다 케다브라 4방 파파파 쓴 다음에 마법사 딱 맞춰가지고 게임 끝내는 거 한번 해보자.
Monster Bomb!
아바다 케다브라로 지금 2개째.
Brilliant. Incendio.
자, 아바다 케다브라로 지금 상대방, 아, 내가 쓴 거구나. 아바다 케다브라! 와! <laughs> 봤어 지금? 4개 차징되니까 그냥 끝나버리네. 아바다 케다브라 즉사 마법을 구현하려면은 아바다 케다브라로 계속해서 소환 유닛을 4마리를 정리를 하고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 근데 헤르미온느가 쓴 것도 포함이 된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다시. 이게 또 결투 기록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아바다 케다브라를 써요.
아, 헤르미온느가 쓴 것도 중첩이 되네. 헤르미온느 카드 무조건 필수네요. 근데 쓰기 되게 힘들겠네요. 고레벨 되면은 그걸 그냥 냅두겠어요. 아바다 케다브라 4대 다 맞게끔 냅두겠어? 4개까지 채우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예, 현재 100만원에 대한 결과는 바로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고 있죠?
짜잔.
예, 요거. 근데 카드는 좀 아쉽게도 못 얻는 카드가 예, 한 장 있었어요. 크루시오. 크루시오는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좀 아쉽기는 한데 뭐 아무튼간에 뭐 그래도 아바다 케다브라 얻은 것만으로 저는 오늘 <laughs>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얼마를 현질해야 될까? 아무튼간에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고수분들 예, 많은 조언 부탁드립니다. 제가 잘 모르는데 일단은 질러놓고 본 거거든요. 컨텐츠로 이렇게 좀 만들려고 훈수 늘 환영합니다. 아무튼간에 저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모두 빠염.